동대문에 가고 있어요. 부자재를 왕창 사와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더워가지고 자주는 못 갈 것 같아서 왕창 사오려고요. 아까 사온 체리는 이렇게 담아놨어요. 지퍼백에. 더 사올까 하다가 너무 쟁여놓는 거를 또 제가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이렇게만 일단 사왔어요. 동대문에서 사온 거 제가 따로 봉투에 담아가지고 정리를 했어요. 나머지는 이렇게 해놓고 어, 남은 거는 저렇게 정리를 해놨어요. 이것도 정리를 해놨어요. 이렇게. 이 봉투는 그냥 제가 가지고 있는 봉투인데 해가지고 여기다가 담았어요. 이게 금방 써요, 사실. 왜냐면 이게 막 바닥에 떨어뜨리고 막 이러다 보니까 막 한두 개씩 그냥 막 없어지고 막 그래서 비즈를 사오면 이런 지퍼백에 담아주세요. 그래서 이 봉투도 다시 쓸 수 있게 또 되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택배 가져갈 때 이 박스에 가져갔는데 챙겨주셔가지고 다시 가져왔어요. 가져갈 때 또 쓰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오랜만에 친구들을 만나러 가고 있어요. 한, 한두 달? 더 됐을 수도. 엄청 오랜만에 나와서 비가 오네요, 근데. 택배 조금 보내고 갈 거예요.
아, 그냥 뜸뜸 이렇게 올렸는데 집은 규칙적으로 올리는 거야?
아니, 규칙적이진 않아.
다대기 넣어서 먹어야 돼.
다 해야 돼.
얘는 뭐 들어있어 지금?
아무것도 안 들어있어. <laughs> 이거 뭐야, 근데?
뭐가 페퍼민트 먹어?
아, 이거 이거 티 이거 티백 빼놓은 거. 티백 빼놓는 거.
어, 어, 그거는 티백 넣는 거.
응.
저 놓으라고.
나 뭐 했지? 티. 캐모마일? 캐모마일? 캐모마일이면 내가 이건가 보다. 너 뭐 했는데?
난 페퍼민트.
두 개 한 개로 포장해드려도 되나요? 깨알이네.
주말 주문건이랑 그 전에 못 보냈던 거랑 합쳐져가지고 오늘 나갈 물량이 되게 되게 많아요. 그래가지고 편의점을 어떻게 가야 하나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택배 계약이 아직 완료되진 않았지만 그래서 오늘은 택배 기사님께서 보내주시기로 하셨어요. 오늘 들어온 주문까지 다 포장을 했어요. 다는 아니고 <laughs> 일단 기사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모당시에서 사온 케이크를 먹을 거예요.
어? 메뉴가 여기밖에 없네.
아, 저는 큐알 찍으신 줄 알고 기다렸거든요.
이거는 뭐였지?
어, 레어 치즈, 어,
레어 치즈 어쩌고, 이거는 초코 얼그레이 어쩌고, 이거는 오렌지 에이드, 이거는 자몽.
얼그레이. 왜 다 어쩌고로 끝나는.